부분이 있고, 또 작년에도 또 여기 오신 많은 분들 중에도 저희 이제 트랙에서 독일 차량을 빌려 행사했을 때 타보신 분들도 많이 계셔서 타이칸은 이제는 많이들 익숙하시죠. 많이 익숙하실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굉장히 그 전기차 판매 비중들을 여러 브랜드들을 살펴보실 때 저희 taycan 차량이 사실 굉장히 잘 판매되고 잘 아시는 부분이세요. 어찌 보면은 굉장히 그런 디자인 또 브랜드 부분도 있지만 전기차로서의 성능도 굉장히 인정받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테잉 담당으로서요. 오늘 선보이는 이제 crossturismo 모델은 흔히 말씀하시는 그 CUV crossover vehicle인데, 타이칸의 그러한 성능들을 또 전기차로서의 장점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채로 또 딱 보시는 것처럼 차체 높이를 높였고, 또 형태가 이제 그 흔히 말씀하신 이제 왜건 형태를 가진 crossover vehicle이에요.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기술적인 부분들은 기본적으로는 같습니다. 뭐 충전에 대한 성능, 배터리 용량, 뭐 모터의 파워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동일한데, 차체가 높고 또 차체의 크기가 조금 더 이제 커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궁금해하시는 또 성능에 대한 부분들, 예를 들면은 그 가속 성능 제로백 같은 경우는 동일한 이제 파워의 세단 대비 0.1초씩이 더하면 되고요. 최고 속도 같은 경우는 동일한 이 파워의 세단 대비 10km씩이 이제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가장 관심 있는 것은 또 이 가속 성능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타이칸 터보 크로스투리스모도 제로백이 3.3초예요. 사실 저희가 좀 전까지 보던 이 GT3가 3.4초니까, 그래서 이제 이 숫자를 궁금하신 많이들 보실 때는 이런 9000rpm까지 쓸 수 있는 자연흡기 엔진을 가진 이제 누가 봐도 스포츠카인 스포츠카보다 가속 성능을 놓고 봤을 때는 얘가 더 빠른 거죠. 흔히 말하는 이제 왜건 형태를 가진 차가 그런 굉장한 또 성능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또 여러분들 지금 taycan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니까 사실 이 차에서 제가 굉장히 자랑하고 싶은 부분은 taycan 세단에서 솔직히 좀 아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 2열 거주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수치상으로도 지금 이제 roof, glass roof가 들어간 사양 기준으로는 이 전체 높이를 1001mm를 잡고 있거든요. 늘어난 수치로 약 5cm가 됩니다. 47mm에서 49mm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앉아보시면은 바로 느끼실 거예요. 기존 타이칸이 이제 차량의 길이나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좁은 차는 아니지만 조금 아쉽다는 부분이 확 올라간 거를 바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차량이 사실 이런 어떤 이 성능과 관계된 aerodynamic 성능과 더불어서 실루엣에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다 보니까 taycan 세단에서는 아, 이게 공간이 좀 더 나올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깊이나 폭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이제 이 부분의 도어가 이제 해치 도어가 되면서 용량이 이제 수치로는 39리터가 증가를 했거든요. 39리터 자체는 엄청나게 대단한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존보다 조금 더 여기를 쓸 수 있는 게, 예를 들면 뭐 박스 같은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은 문이 안 닫히는 그런 상황들에서 상당히 이제 유리해지는 거죠. 그리고 오늘 먼저 아침에 오셨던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테스트 많이 하셨는데 여러분들도 하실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제일 궁금한 게 이런 차들의 이제 차박이 가능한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면 직접 해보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직접 다 눕고 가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보다 많이 크지 않으시면은 뻗으시는 게 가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수치상으로는 180cm까지는 이제 뻗으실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아마 발이 닿으시겠죠? 아마 저 정도 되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발이 닿지 않으시는 것으로 아까 제가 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상황들을 상상을 하실 때 예를 들면 밤새도록 에어컨을 켜놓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아시잖아요. 그럼 그런 어떤 용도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재미있는 요소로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또한 들기도 합니다. 타이칸 세단 대비 사실 이런 하체 부분에 보시면은 이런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상고를 높이면서 좀 어찌 보면 좀 횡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비이기도 하고 또 오프로드적인 요소를 좀 가미해주는 그런 부분들, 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이런 wheel arch extension 부분이 이제 무광 검정 트림으로 추가가 되면서 좀 이렇게 높아진 그런 이제 지상고 부분에 대한 어떤 디자인적 요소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차량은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그런 어떤 좀 가벼운 오프로드들, 그러니까 어차피 이 차를 가지고 바위도로 올라가시진 않으시겠죠, 그렇죠? 하지만 그런 어떤 뭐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캠핑장 등등에서 이제 뭐 좀 속도를 내서 주행하면 자갈 같은 게 많이 튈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 또 오프로드 패키지 선택하시면은 이제 각 휠 하우스의 앞뒤로 또 이제 커버 하나씩이 더 붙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굉장히 어떤 그런 강인한 좀 볼드한 이미지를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런 이 데미지로부터 차량을 보호할 수 있는 요소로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타이칸 세단과 달리 이제 루프 레일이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사전 그런 자료로 많이 커뮤니케이션을 했던 그 차량 뒤쪽에 달 수 있는 그 자전거 캐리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어떤 이 차량과 함께하는 액티비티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는 또 굉장히 좀 훌륭한 포르쉐 차량이면서 다목적이면서 SUV는 아니면서 그래도 전기차이면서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만족시킬 수가 있는 요소이고요. 또 다시 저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자연흡기의 그런 최고봉, 타사에서 이제 거의 뭐 내놓지도 않고 있는 또는 못하고 있는, 하지만 동시에 전기차로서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스포츠카로서의 요소들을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다양한 측면을 사용 가능한 그런 crossover vehicle로서 타이칸을 또 소개해드리고요. 아마 뭐 기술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은 이전에 저희가 많이 설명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한번 타이칸은 좀 직접 2열로 앉아보시고 트렁크도 좀 확인해 보시면서 설명드리는 시간 이 정도로 하고요. 궁금하신 점들은 제가 이렇게 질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2열 확실히 넓어졌네.
바로 앉아봅니다. 아이고.
그러네. 헤드룸이 여유가 있네. 이게 glass roof가 아니라고 해도 이만큼일 텐데.
글라스 루프 아닌 건 없겠지?
없을걸?
난 글라스 루프 싫더라고.
나도 별로. 아, 열 수 있는 거면 아예 열든가, 씨.
그러니까.
안 열릴 거면 왜 도대체.
괜히 뜨겁기나 하지, 뭐. 테슬라도 엄청 뜨겁더라고.
아. 그 영업사원들이 싫어한다니까, 글라스 roof.
왜?
썬팅비용 더 나간다고.
아, <laughs> 아, 해달라 그러니까.
이것도 더 해줘야 돼. 덥다고.
아, 이 정도면 탈만하네. 전에 타이칸은 좀,
좁았어. 발을 이렇게 내려가는데도. 근데 등받이나 이런 거는 그냥 딱 acceptable한 수준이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타본 적이 없어요.
더 말하면 이제, 카이엔으로 가거나, <laughs> 파나메라 가거나. 아이고, 자.
그치. 얘는 대안이 있으니까, 확실히.